이게 만약에 국정농단 국면으로 넘어가. 근데 이 공수처 검사가 기억했던 이상한 전화번호. 야, 얘가 왜 여기서 나와? 그래서 사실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저는 출발점이다. 항상 출발을 하면은 그 열차를 못 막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거 공수처가 생각보다 판을 크게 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공수처가 최초로 현직 대통령의 통화 기록을 입수했다는 소식과 더불어 전현직 대통령실 관계자 10명의 통신 내역까지 확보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심지어 VIP 경로의 통로로 불리는 02-800-7070 번호 통신 내역도 확보했다고 하는데 덕분에 공수처 수사의 칼날이 본격적으로 대통령실을 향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JTBC 보도에 따르면 공수처가 확보했다는 통신 내역의 관계자들은 채해병 사건 기록을 회수할 무렵 또는 사건 재검토 시점에 국방부 등과 연락을 주고받은 인물들로 이시원 전 공직기강 비서관과 유재은 법무관리관, 임기훈 전 국방비서관과 박진희 국방부 전 군사보좌관 등이 포함됐다고 합니다. 특히 개인적으로 02-800-7070 번호 통화 내역이 앞으로 상당한 smoking gun이 되지 않을까 기대하는데 지금까지는 군사법원에서 허가한 7월 31일 오전 10시부터 3시간 사이 통화 기록만 알려졌지만 기어코 공수처가 채해병 사건 핵심 기간 동안의 통화 내역을 모두 확보한 것입니다. 게다가 앞서 대통령실이 국회와 군사법원의 요청에도 국가안보라는 핑계를 대며 해당 번호를 누가 사용했는지 숨긴 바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보건대 대통령실이 이에 대해 밝혀도 문제가 되지 않았을 거면 이미 밝히지 않았겠습니까? 역시 밝혀졌을 때 큰일이 날 만한 무언가가 있는 게 아닌가 합리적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공수처가 이 모든 대통령실의 통화 내역을 손에 넣었다는 것인데 다만 많은 분들이 우려하시는 것처럼 여전히 공수처를 믿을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가 남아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앞서 말한 것처럼 공수처가 판을 크게 짜고 있는 것 같은 대목이 여기서 나오는데 공수처를 향한 외압의 여부와 관계없이 사실상 윤석열의 목을 날릴 모든 준비가 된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헬마우스 임경빈 작가의 해설 보시고 오겠습니다.
대통령 거를 석 달치를 털어요. 그럼 거기에 국방부 장관, 국방부 차관, 국방비서관만 나오는 게 아니고 임성근 과연 나올까 안 나올까? 이런 문제잖아. 임성근한테 사표 쓰지 말라고 얘기했을까 안 했을까? 아니면 김계환 사령관한테 전화해서 깼을까 안 깼을까? 통화 내역을 까보면 이게 문제가 뭐냐면 7월 중순부터 적어도 9월 중하순까지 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기간 동안에 온갖 사람이랑 전화 통화를 했을 건데 그게 이제 나옵니다. 지금까지는 기자들 털어보고 뭐 정치인들 털어보고 민주당 국회의원들 털어보고 했잖아. 자기 게 이제 나와요. 그러면 과연 우리 대통령은 평소에 누구랑 통화를 하느냐, 이게 지금 공수처 손아귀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그게 이제 채상병 사건 관련된 전화도 있겠지만 과연 그게 끝일까? 긁어드릴 때 그것만 긁어드릴 수가 없어요. 지금 당장은 채상병 사건 관련자들에 대해서만 뒤져보겠지만 이게 만약에 국정농단 국면으로 넘어가. 근데 그때 이 공수처 검사가 기억했던 이상한 전화번호, 야, 얘가 왜 여기서 나와? 그래서 사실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저는 출발점이다. 아직은 한계가 있지만 이게 출발점이라는 거예요. 항상 출발을 하면은 그 열차를 못 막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공수처가 직접적으로 윤석열을 피의자로 적시하여 치는 것은 어렵고 여전히 공수처에 상당한 외압이 들어오고 있는 것도 사실 같습니다. 하지만 채해병 사건뿐만 아니라 공수처가 용산에 민감한 정보를 손에 쥐게 되었고 임경빈 작가가 말한 대로 이 중엔 또 다른 국정농단 증거가 있을 확률도 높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언론사에서 이런 공수처에서 흘린 듯한 정보들을 보도하는 것을 보면 공수처는 몰라도 최소한 현재 채해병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공수처 검사의 의지만큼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결국 일개 공수처 검사 개인이 윤석열의 목을 노릴 순 없겠지만 이런 민감한 정보들을 언론에 일정 부분 흘려 수사 동력을 얻고 민주당과 야권은 그 정보를 통해 여론을 숙성시키는 것만이 길이라고 보는데, 따라서 지금은 아닐지언정 향후 윤석열 탄핵으로 갈 수 있는 단서들을 삭제되지 않게 확보했다는 것이 중요한 지점이라 생각합니다. 끝으로 최강욱 전 의원께서도 이에 대해 비슷한 지적을 하셨습니다. 최강욱 전 의원의 이번 공수처의 통신기록 확보에 대한 분석 공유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걸 확보했다는 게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공수처가 국민들 시원하게 이거 이러이러하게 지금 공무를 사적으로 이렇게 다 운용한 사람입니다라고 하기에는 여러 가지 난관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예. 음. 예. 네, 그렇죠.
그런데 이거를 이제 확보한 이상 없애버릴 수는 없기 때문에 이거는 남는 겁니다.
그렇지.
이제 계속. 그러면 그렇죠.
확보를 했다는 점에서.
역사적으로 이제 이거는 분명히 없애버릴 수 있는 자료가 아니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이제 단죄될 길들은 여전히 살아있는 거죠.